송이야, 송이야.
바로 뛰어가.
그니까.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이쁘네. 송이야, <laughs> 우연히 봤어?
어디 있었어?
저 여기 있었어요.
그랬어?
송이 우연히 봤어? <laughs> 아이 귀여워. 귀여워 죽겠네. 오빠가 혹시 안 들어갈까봐.
이리 와. 형 이리 와.
<laughs> 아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? 송이야. <laughs> 귀여워 죽겠네. 송이야. 송이야, 엄마, 엄마한테 가.
가자.
오빠 갔다 올게. 오빠 잠깐 나갔다 올게.
가자. 형이 엄마한테 가자.
송이야. 송이야. <laughs> 잠깐 나갔다 올게. 금방 올게. 잠깐 나갔다 올게.